자, 안녕하세요. 서시다육 톡톡입니다. 왜 다육이가 이렇게 싱크대로 왔을까요? 어, 아파트에서 다육이 키우려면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요즘은 확장형도 되고 창문도 없는 분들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싱크대에서 하나하나 옮겨서 하엽을 떼고 저면 관수를 합니다. 어, 어제 저도 이제 봄단장을 하기 전에, 어, 이렇게 물도 흠뻑 주고 또 아파트에서 이제 다육이를 키우면서 소소하게 이렇게 다육이 힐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오늘은, 오늘 담을 영상은 제가 어제 밤새 하엽다고 정리하고 아마 앞에 발코니가 횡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 아이들 지금 물을 흠뻑 줬습니다. 물을 흠뻑 줘서 지금 싱크대가 점령이 됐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라울이라든지 이렇게 정리를, 어, 하기 전에, 어, 또 살충도 또 해야 됩니다. 살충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아, 정말, 아, 지금 마늘도 <laughs> 이제 이쪽에 지금 나와 있고요. 제가 사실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신이 하나도 없고, 어, 요거는 지금, 어, 달맞이라는 다육인데요. 약간 쪼글거림이 있죠. 그래서 제가 물도 줬고요. 아, 특히나 이제 엘이디라는, 어, 얘기를 살짝 해보면, 우리가 엘이디를 하기 전에는 웃자람도 심하고 그래서 물도 자주 주지도 않고 상초도 조금 낮추는데, 자, 혹시라도 가정집에서 엘이디를 설치를 한다면, 자, 물 주는 시기가 달라집니다. 물 주는 시기가 햇빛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물 주는 시기를 조금 땡기시기 바랍니다. 땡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어, 이 주에 한 번이든 보름에 한 번 정도는 충분히 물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 제가 참 별걸 다 보여주는데 살짝 이쪽으로 옮길게요. 자, 보면, 자, <laughs> 자, 지금 여기도 이미, 자, 물을 다 주고요. 물을 지금 다 거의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어, 굳이 뭐 불어주지 않아도 또 햇빛에 나가면 또 좋아지니까 일단은 이렇게 지금 제가, 어, 저면 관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자, 매직젠 골드도, 어, 지금 보면 아시다시피 골드빛이 많이 빠졌죠. 어, 그리고 오로라도 이렇게 물을 흠뻑 줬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은 또 손으로 살짝 가리고 제가 적나라한 우리 집 다육이들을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자, 화면이 잠시만요. 자, 놀라지 마세요. 자, 보시면 거실이 점령이 됐어요. 거실이 점령이 되어서 지금 현재, 어, 굉장히 지금 복잡스럽고, 복잡스럽고 전라도 사투리 막 나오네.
자, 복잡스럽고 지금 보면 요쪽은 지금 아직 물을 안 줬습니다. 어, 어젯밤에 너무 피곤해서 제가 하엽을 떼다가 어, 그냥 가서 아예 모르겠다고 잤는데요. 와, 세상에 정말 이게 색감이요. 이게 색감이 얼마나 예쁘냐면, 아, 지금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정말 보랏빛이에요. 정말 어, 라일락이 어, 너무 이쁩니다. 뉴엔의 진주보다 더 이쁜 지금 라일락입니다. 그 하엽을 좀 떼주다가 이렇게 지금 왔는데요. 보랏빛이 지-, 정말 요 색감이에요. 사실은 보랏빛이 요 색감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이쁘고요. 정말 정말 이쁩니다. 정말 이쁘게 잘 커주고 있고요. 자, 제가 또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 일단은 한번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요 아이들도 해야 되고, 자, 바깥에 발코니를 또 언제 할지, 아, 앞이 깜깜하지만 또 해놓고 나면 우리가, 어, 깨끗한 빨래 햇빛에 말릴 때 기분 엄청 좋죠. 그래서 일단 이제, 어, 물 다 준 아이들은, 어, 진열을 할 텐데요. 자, 어제는 제가 정말 이쁜 아이들을 이렇게 분갈이도 해가면서, 자, 분갈이도 했습니다, 어제. 자, 그래서 굉장히 고생스럽게 많이 했지만, 자, 요런 아이들은 어제 물을 줬기 때문에, 자, 요대로 지금 놔두고요. 자, 요 아이도 물을, 어, 좀 마름이 있어서 그 전에 한번 줬기 때문에 놔뒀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집 블루빈스도, 어, 제가 저면 관수를 해놨기 때문에 이 아이는 물을 줄 필요가 없어서, 자, 똑같이 다 주는 게 아니고요. 상태 파악을 보고 상태를 확인하고, 어머, 햇빛이 반사돼서 안 된다. 상태를 확인하고 이렇게 물을 주는데, 지금 현재로는 요 아이는, 어, 저면 관수를 그 전에 했기 때문에 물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밖에 쪽은 이걸 또 언제 할지 앞이 막막하지만 차근차근 하다 보면 언젠가는 조만간 정리가 다 될 듯 합니다. 어, 여기도 굉장히 많죠. 많고, 어, 여러 지금 창 같은 다육이들도 많이 많이 이뻐졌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좀 쭉 보시면 이렇게 창도 많이 이뻐졌죠. 이렇게 보면 엄청 이뻐졌습니다. 어, 그래서 요 아이들도 일단은 제가 자, 다시 다 정리되면 이제 바깥쪽도 완벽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또 살충제 또 뿌려주면서 또 다육이 건강하게 또 만들어야 되겠죠. 아, 저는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 마치고요. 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서시 다육 톡톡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와, 아파트에서 다육이 키우기란 정말 쉽지만은 않죠.